안녕하세요, 바른별 컴퓨터입니다. 오늘 영상은 팔십만원대 견적으로 배틀그라운드와 스팀 게임용 사양입니다. CPU 라이젠 삼천오백 엑스, CPU 쿨러 AeroCool Cylon four, 메인보드 ASUS 이엑스 에이 삼이공 엠, 메모리 삼성전자 팔 기가 두 개, 총 십육 기가, 삼천이백 오버클럭 들어가고요. 그래픽카드 이엠텍 지티엑스 일육육공, StormX Dual 브이투입니다. 에스에스디는 삼성전자 피엠 구팔일 에이 오백십이 기가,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투 육백 와트, 케이스는 식스팬 프라클릴 블랙으로 구성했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